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오늘은 올여름 출시를 앞두고 있는 현대자동차 투싼 풀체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저도 지금 현재 투싼을 타고 있는 오너로서 새롭게 출시되는 투싼 풀체인지에 대한 기대가 참으로 큰데요. 최근 투싼 풀체인지의 위장막 테스트 차량들이 점차적으로 많이 목격되는 걸 봐서는 막바지 테스트를 진행 중인 것 같습니다. 저도 얼마 전 스타필드 하남 지하주차장에서 투싼 풀체인지 위장막 차량을 발견했는데요. 제 차를 바로 옆에 세워두고 자세히 한번 살펴봤는데 크기는 제가 지금 타고 있는 투싼보다 더욱더 컸고요. 길이는 더욱더 길었습니다. 인테리어는 거의 다 가려놔서 볼 수 없었지만 오늘 자료를 통해서 익스테리어와 인테리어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참 만족하면서 타고 있는 투싼인데요. 투싼 풀체인지를 기다리고 계신 분들 정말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와 함께 투싼 풀체인지에 대한 정보 살펴보시죠. 먼저 새롭게 출시될 투싼 풀체인지에 대해 한마디 평을 내려보면 준중형 에스유브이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어낼 모델이 바로 투싼 풀체인지라고 생각됩니다. 혁신적이고 파격적인 익스테리어 디자인도 그렇고요. 동급 국산차에서는 상상도 못했던 인테리어까지 품고 있어서 분명 투싼 풀체인지가 출시되면 많은 분들께서 인정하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렇다면 투싼 풀체인지는 어떤 디자인적 특징을 가지고 있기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요즘 현대자동차가 최근 들어 출시하는 모델들의 디자인 특징은 바로 스토리가 있는 디자인입니다. 사실 수입 브랜드들은 오래 전부터 이렇게 스토리를 가져왔지만 현대 기아 자동차들은 하나의 스토리를 가진 디자인을 찾아보긴 어려웠습니다. 그 디자인 스토리의 시작점은 바로 센슈어스 스포티니스라는 컨셉트카로부터 전개되었는데요. 이 컨셉트카 하나를 시작으로 하여서 신형 소나타 센슈어스와 신형 그랜저 페이스리프트, 그리고 신형 아반떼 풀체인지까지 현대자동차의 모든 세단 라인업에 디자인에 영향을 미쳤고 계속해서 스토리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디자인 스토리는 현대자동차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제네시스에서도 이어지는데요. 제네시스 브랜드 최초의 에스유브이 모델인 지브이팔십이 출시되기 전 역시나 컨셉트카를 통해 먼저 디자인의 방향성을 선보였습니다. 물론 컨셉트카와 백 퍼센트 일치하는 디자인이 나오진 않았지만 누가 봐도 이 차가 이 차의 컨셉트카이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을 만큼 닮아 있습니다. 현대기아 자동차가 예전엔 보여주지 못했던 그런 모습들이었죠. 그리고 최근 출시된 제네시스 지팔십 풀체인지 또한 제네시스의 또 다른 컨셉트카 에센시아를 통해 이미 선보인 바 있습니다. 전 후면과 측면에 두 개의 라인하며 녹용 휠이라고 불리는 휠 디자인까지, 그리고 맑은 모양의 트렁크 표면까지도 닮아 있습니다. 누가 봐도 제네시스의 컨셉트카인 것이죠.
이렇듯 최근 현대 제네시스 브랜드에서는 컨셉트카의 디자인이 양산 모델에까지 이어지는 개연성 있는 디자인을 구현해 나가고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디자인 아이덴티티가 몇 년이나 갈지 모르겠지만 하나씩 뭔가 자리를 잡아가고 있다는 측면에서 상당히 칭찬을 해주고 싶은 부분입니다. 제가 본격적으로 이 얘기를 꺼내고자 좀 서두가 길었는데요. 오늘의 주인공 투싼 풀체인지 또한 컨셉트카를 통해 이미 전반적인 디자인 방향성을 제시했었습니다. 바로 현대자동차의 비전 T 컨셉트카인데요. 현대자동차 디자인 스튜디오에서도 공개가 되었던 차량입니다. 제가 현대자동차 디자인 스튜디오를 방문했을 당시 전면부 모습만 살짝 맛배기로 보여주셨었는데요. 정말 상상도 못한 전면부 디테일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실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컨셉트카를 공개하면 이건 그냥 컨셉트카일 뿐 양산하면 완전히 달라 라는 인식이 국산 브랜드에서는 강했습니다. 하지만 앞서 우리가 살펴본 센슈어스 스포티니스와 제네시스 에센시아 등의 컨셉트카를 미루어 봤을 때 투싼도 비전 T와 상당 부분 닮아있을 것이다 라는 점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투싼 풀체인지를 닮은 비전 T 컨셉트카의 디테일을 좀 더 살펴볼까요? 먼저 전면부의 특징은 세 가지입니다. Integral Architecture라고 하는 헤드램프와 프론트 그릴이 한 면으로 보이는 디자인 특징인데요. 이 부분은 신형 그랜저에서도 먼저 접했던 컨셉입니다. 두 번째는 parametric jewel 패턴의 그릴 디자인입니다. 마치 보석을 세공해 놓은 것처럼 아름다운 디자인의 그릴인데요. 일반적인 메쉬 타입이나 가로바 형태가 아닌 현대자동차가 새롭게 디자인 아이덴티티로 자리 잡아가고 있는 디자인 언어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이 차의 하이라이트인 hidden lighting lamp입니다. 이미 신형 그랜저를 통해 선보였지만 사실 아직까지도 신형 그랜저의 전면부를 보면 어색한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hidden lighting lamp의 디자인 정점이 투싼 풀체인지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시동이 꺼져 있을 땐 그릴이지만 시동을 켰을 때는 좌우에 다섯 개의 디알엘 램프가 켜지면서 어느 브랜드에서도 본 적이 없는 진보된 디자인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현대자동차가 특허를 낸 부분이라 다른 브랜드에서 따라할 수 없다고 합니다. 진정한 현대자동차만의 디자인 아이덴티티로 자리 잡게 되는 것이죠. 다음으로 측면부를 살펴보면 굉장히 각이 진 디자인으로 인한 풍성하다 못해 과한 볼륨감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사실 저도 처음 이 컨셉트카를 봤을 때 양산 모델에서 절대 구현할 수 없는 디테일이라 생각했습니다. 이 차가 람보르기니라면 몰라도 한 해 엄청난 생산량을 보이는 볼륨 브랜드의 볼륨 모델에서는 불가능한 디테일이다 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최근 출시된 아반떼 풀체인지의 측면부를 보고 생각을 달리했습니다.
아반떼 풀체인지 측면 디자인을 보면 비전티 컨셉트카와 유사한 부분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 충분히 양산 모델에서도 저 디테일을 기대해봐도 좋겠다라고 생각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후면부는 상당한 rear fender의 볼륨감과 더불어 좌우 통합형 일자형 tail lamp가 눈에 띄는데요. 먼저 말씀을 드리면 양산 모델에서도 좌우 통합형 tail lamp가 적용이 됩니다. 거의 비전티 컨셉트카와 유사한 모습으로 출시가 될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정리를 해서 투싼 풀체인지 익스테리어 디자인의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랜저 페이스리프트와 같은 라이트 아키텍처가 적용되어 있는데요. 바로 hidden lighting lamp가 적용되어 있다는 게 익스테리어의 특징이고, 각진 wheelhouse의 컨셉트카 디자인과 동일하게 양산 모델도 각진 wheelhouse의 특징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좌우 통합형 일체형 tail lamp를 가지고 있고요. 상하 반전 헤드램프, 신형 싼타페처럼 상하 반전이 되어 있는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위쪽 부분이 주간 전조등, 아래쪽 부분이 하향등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비전티 컨셉트카의 C-pillar 라인의 디테일도 그대로 유지가 된다라고 합니다. 이 부분은 지금 사진을 통해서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런 디테일 또한 양산 모델에서도 그대로 구현해낸다라고 하고요. roof 쪽 rear 스포일러의 디자인 또한 그대로 유지한다고 합니다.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roof 쪽에 있는 rear 스포일러 디자인도 양산 모델에서도 그대로 살펴볼 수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아직 많이 밝혀지지 않았던 투싼 풀체인지 인테리어 디자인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아반떼 풀체인지와 동일한 steering wheel의 디자인을 갖추고 있고요. 팝업식 full 디지털 계기판을 갖추고 있습니다. 십이 점 삼 인치인지 십 점 이오 인치는 아직 정확하게 확인되지 않았지만 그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좀 독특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부분보다 더욱더 독특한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매립형 센터 디스플레이인데요. 매립되어 있다는 사실은 놀랍지 않지만 그 디자인 자체가 상당히 놀랍습니다. 하나의 큰 디스플레이처럼 보이는 센터 fascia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요. 마치 full change 되는 S클래스와 full change 되는 C클래스가 가지고 있는 그런 디테일처럼, 혹은 테슬라가 현재 가지고 있는 그런 센터 fascia의 디자인처럼, 물론 디스플레이 자체는 크진 않지만 시각적으로 봤을 때 전체적으로 큰 디스플레이처럼 보이게 하는 인테리어를 갖췄다라는 게 가장 매력적이면서 unique하게 다가오는 인테리어 특징이고요. 변속기는 버튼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Shift by wire 방식으로 버튼식 기어 변속기가 적용이 되어 있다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투싼 풀체인지 예상 엔진 라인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총 세 가지로 구성될 예정이고요. 스마트 스트림 일 점 육 디젤과 가솔린, 그리고 일 점 육 하이브리드까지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글로벌 트렌드 자체가 디젤 에스유브이에 대한 수요를 줄이고 가솔린 혹은 친환경 에스유브이로 넘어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쏘렌토 풀체인지와 같은 이슈만 없다면 디젤보단 가솔린이, 가솔린보단 하이브리드가 더 많은 선택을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약 제가 구입한다고 해도 일 점 육 하이브리드 엔진을 선택할 것 같은데요. 미래적인 디자인에 걸맞는 친환경 powertrain이 매력적으로 다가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올여름 출시 예정인 투싼 풀체인지에 대한 디자인과 powertrain에 대해 간략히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투싼을 사 년 넘게 타고 있는데 정말 단점이 없는 차량입니다. 전반적으로 모두 만족하고 있는 모델인데요. 풀 체인지가 된 투싼은 얼마나 더 큰 만족을 줄지 너무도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투싼 풀체인지를 기다리고 계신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오늘 리뷰를 준비해 봤고요. 앞으로도 투싼 풀체인지에 대한 소식뿐만 아니라 다양한 자동차 소식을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자동차 읽어준 남자 구독 안 하신 분들께서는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